서울특별시 서초구, 경기도 광명시, 경기도 안양시. 지금 보시는 이들 지역의 한 가지 공통점을 알고 계십니까? 서울특별시 서남부의 여섯 개 구와 경기 서남부 여섯 개 도시들은 모두 시흥군이라는 울타리 안에서 함께 꿈꾸고 성장했던 시흥의 소중한 가족들입니다. 수도권 오백만 인구의 든든한 종가 시흥. 지금 시흥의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한강 이남 대부분에 걸친 넓은 행정구역을 관할했던 시흥군. 독립을 향한 강한 열망으로 시흥 사람들은 각종 위기와 혼란을 함께 극복해왔습니다. 천구백육십삼 년 동작구와 서초구의 서울 편입을 시작으로 시흥 가족들의 분가가 차례차례 진행되었고, 시흥은 소래읍을 새로운 가족으로 맞았습니다. 이후 시흥에서 분가한 서울과 수도권의 수많은 지역들은 변화와 발전을 거듭하며 오늘날 오백만 인구의 든든한 터전으로 성장했습니다. 삼백 년 전 드넓은 바다를 비옥한 수확의 땅으로 바꾼 선조들의 삶과 혼이 녹아있는 이곳은 수많은 시흥 사람들을 먹여 살린 어머니의 땅, 호조벌입니다. 십만 명 시흥 사람들의 일터이자 지역경제의 버팀목인 산업단지는 구십 년대까지 바닷물이 넘나들던 대규모 염전이었습니다. 계절마다 다채로운 풍경이 눈길을 사로잡는 갯골, 아늑한 월곶 포구와 미래의 인재들을 길러낼 배곧 신도시, 붉게 타오르는 낙조를 감상할 수 있는 오이도, 자연과 인간이 어우러지는 아름다운 도시, 시흥의 오늘입니다. 장구한 세월, 시흥은 수많은 변화를 거듭해왔습니다. 소금기 가득한 바다를 비옥한 땅으로 일궈낸 도전정신.
산업화의 물결을 따라 전국 각지에서 모여든 사람들의 다양성이 시흥 사람들의 정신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배곧 신도시, 목감지구 등의 본격적인 입주를 앞두고 있는 시흥. 시흥은 더 많은 사람들과 더 큰 내일을 준비해가고 있습니다. 배움에 투자하여 미래를 대비할 인재를 키우는 현명한 도시. 삶의 질을 높여줄 지식을 나누는 지혜로운 도시. 자연과 벗하여 풍요로운 삶을 누릴 슬기로운 도시. 우리 모두가 함께 이뤄갈 행복한 미래입니다. 새롭게 일어나 융성하는 땅이란 시흥의 이름처럼 시흥 사람들의 간절한 염원을 모아 또 한 번의 힘찬 도약으로 시흥 백 년의 꿈을 이뤄낼 것을 약속합니다. 흥해라, 시흥!